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Hello.
네.
Hi, can you introduce yourself and the company to us, please?
저희 회사 소개를 직접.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지아이에스는 공간정보 기반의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전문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 기업으로서 자체 드론 솔루션, 지리정보 솔루션 등의 약 10여 종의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유된 솔루션은 공공 및 민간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공공 분야 같은 경우에는 산림청의 재난재해 관리 업무에 적용되어서 산불, 산사태, 병해충 관리 업무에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So it looks like you have a little bit the solution that's based on drone technology, maybe. Can you tell us a little bit about this system right here? I know a little bit the pilot control system here. 이게 뭔가요? 약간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떻게 되는지, 그 사용 어떻게 하는지.
<laughs> 드론 비행 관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드론을 활용해 가지고 사용자들이 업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개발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드론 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드론을 운영하기 위한 앱 시스템이고요. 드론 컨트롤 시스템은 그 웹에서 촬영되어 있는 드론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드론 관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Viewer라든지 스트리밍 viewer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아, 그리고 궁금한데요. 이게 골프에 대한 뭐 시스템도 있나 봐요. 뭐 이게 무슨 건가요?
저희가 요번에 개발해 있는 콘텐츠 시스템인데요.
네.
골프 콘텐츠라고 해서 드론에서 촬영되어 있는 DEM 정보를 활용해서 정밀 측량 데이터를 확보하고요.
네.
그 확보된 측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 골프장의 DEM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용자들이 골프장의 그 위치 데이터를 확인하고 그 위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골프를 좀 advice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Wow, that's really cool. So you have a whole system that can take all that data that they would gather maybe from drones or wherever it may be and give advice, real-time advice to the people who are playing golf at that moment.
예, 실제적으로 뭐 퍼팅을 칠 때 홀컵이라든지 사용자 위치를 확인해서 그 홀컵까지의 사용자가 어떻게 퍼팅을 하면 되는지 이런 정보를 advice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고, 골프장에 있는 뭐 실제적인 거리 데이터를 확인하고 그 거리에서 사용자들이 어떤 골프채를 활용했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기능도 구현되어 있고요.
네. 네.
날씨 정보가 있어가지고 그때가 뭐 골프 라운딩을 하기 좋은 날씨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hat's incredible. It gives you the distance, how far away you are, how you can putt the ball, gives you information about the weather. Feels like it's almost cheating. It's doing all the information for you. Thank you so much for talking with us. It's really interesting.
아, 예, 감사합니다.
Yeah.
Thank you.
So